네, 안녕하십니까. 예, 강원도 회원 여러분께 공지 드리겠습니다. 예, 봉주르 싱글 동호회 회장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간 코로나로 많이 힘드셨죠? 예, 이제 저희는 꾸준히 모임을 진행을 했었는데, 다소 이 회원분들이 동참을 좀 꺼려 하시고 코로나 때문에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번 달에 저희가 모임을 진행을 하는데요. 네, 그 춘천, 속초, 강릉, 원주, 네, 뭐 그 기타 강원도 전체 우리 회원 여러분께서 기대가 많으십니다. 이제 코로나가 해방되셔서 인원은 100명 이내로 수용 인원은 돼 있습니다만 많이 나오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혼인관계 증명서, 기존 회원은 제외되는 거고요. 신규 회원들은 혼인관계 증명서 가지고 나오셔서 보여주시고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시고 기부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나오셔서 기부금 한번 납부하시면 그걸로 다 마무리가 되시고요. 그 다음에 식비는 여자 2만원, 남자 4만원 이렇게 해서 평생 되실 때까지 모임에 참여하실 수 있다. 이만한 공간이 없습니다. 1년에 나오시면 한 1,500명 정도의 회원들을 초이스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전화번호를 교류할 수 있고 누구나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강원도 원주에서 이번 달에 또 한번 뵙는 걸로 인사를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좀 의문사항이 있으신데, 뭐 인원이 많이 나오느냐, 성향이 맞느냐, 나이대는 뭐냐, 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성향은 보통 남성이 3명이 많을 수도 있고 여성이 3명이 더 많을 수도 있고, 예, 기본은 좀 그렇게 차이가 있습니다만, 예, 그리고 많이 나오느냐, 예, 기대하셔도 됩니다. 많이 나오십니다. 자, 그리고 신규 회원들이 많이 이번에 이제 코로나 끝나시고 많이 참여를 하신다. 예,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가서 좀 뭐 대화가 잘 이루어지냐, 예, 잘 이루어집니다. 짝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나오셔서 친구부터 가볍게 시작하는 모임이다. 3040 별도, 5060 별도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다. 자, 원주에서 뵙는 걸로 하고 이만 공지사항 올리고 물러가겠습니다.